육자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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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반갑습니다. 기술자김종호입니다. 자, 오늘 부산 나무섬의 돌돔 낚시를 한번 나와봤습니다. <laughs> 낚시를 한 두세 시간 정도 했는데 지금 이렇다 할 입질이 없어요. 지금 현재 조류가 너무 강해 가지고 낚시가 조금 불가능할 정도로 물이 세요. 하지만은 뭐 이 물이 죽을 때 간조가 1시잖아요. 1시면 11시에서 1시 사이에 그때 좋은 씨알에 돌돔이 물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아, 요즘에는 막 덥고 좀 그래가지고 조금 돌돔 낚시를 좀 많이 해요. 왜냐면 돌돔 낚시는 그래도 좀 파라솔이라는 게 있으니까 조금은 좀 시원하게 낚시를 할 수 있지 않나 싶어요. 자, 씨알 좋은 녀석 한번 기대해 주십시오. <laughs> 오늘 우리 그 같이 낚시온 저를 나무섬 돌돔에 입문시켜준 후배예요. 병규씨. 크게 말하이소.
반갑습니다.
<laughs> 병규씨 오늘 한 마리 물 것 같아요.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어때 느낌이?
한 마리 물것 같습니다.
얼마나 게 물 것 같습니까?
45 정도요.
<laughs> 오늘 큰 거 한 마리 잡아봅시다.
알겠습니다.
예. 오늘 채비는 낚싯대는 돌돔 전용대죠. 약간 연질대예요. 3절 540 낚싯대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닐은 4000번 20호가 150m 감기는 닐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원줄은 20호, 봉돌은 50호. 현재 조류가 이렇게 강하게 밀어붙이는데 50호 봉돌도 막 굴러다닐 정도로 강한 조류가 이렇게 가고 있어요. 50호 버림 봉돌 채비에 목줄은 와이어를 연결해 가지고 케블라로 바늘을 묶었어요. 구멍 바늘 13호 쌍바늘로 지금 현재 성게 미끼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바닥이 그 여턱 올라가면 해초가 엄청 많아. 그 위에
지금은
그 올라가기 전에 올려야 나 보인다니까. 초입에는 좀 심한데 그래서 그게 없는 바닥을 잘 찾아야 되네. 제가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죠. 원래 지금은 이제 수온이 좀 올라가지고 해초가 좀 없거든요. 근데 바닥에 해초가 없는 좋은 바닥을 찾아야 돼요. 해초가 있으면 이 돌돔이 미끼를 볼 수가 없잖아요. 뭐 간단한 이유니까 꼭 저번 시간에 말했던 그 바닥, 좋은 바닥 찾는 법을 조금 설명이 부족하더라도 잘 인식하셨다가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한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줄을 딱 잡고 있어야 돼요. 지금 조류는 아주 천천히 오는데 그래도 줄을 잡고 있다가 좋은 바닥을 딱 좋은 바닥이죠. 자, 이렇게 올려놓으면 돼요. 그래야지 이제 미끼가 이 녀석 눈에 잘 보일 거잖아요. 이렇게 하면 됩니다. <laughs> 간단해요. 몇 번 해보면 금방 하실.
좋습니다.
와, 오늘 참 형님은 이리 앉아있고 지는 의자에 딱 앉아있고 <laughs> 치사하네. <laughs> 오늘 우리 병규하고 저하고는 굉장히 오래된 낚시 친구예요. 낚시 친구고 병규하고 이 자리를 내렸는데 제가 볼 때는 이 물이 조금 세요. 많이 지금 현재 조류가 엄청 강해요. 조류가 강해가지고 이 물이 조금 천천히 가면 물 것 같아요. 와, 이 자리가 오늘 호진호 선장님이 여기 무조건 내려봐라고 한번 점지해 주시는 자리인데 맞지?
예, 예. 예, 예.
아, 적극 추천하셨지?
예, 예.
아, 역시 명성장님이 될 수 있겠나? <laughs> 그런 게 있어요. 이 좋은 선장님이 좋은 낚시꾼을 만들고 좋은 낚시꾼이 좋은 선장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참 좋은 선장은 많은데 좋은 낚시꾼이 없어. <laughs> 맨날 빵치고 제가 그렇습니다. <laughs> 여하튼 오늘 호진호 선장님이 좋은 자리를 점지해 주신 만큼 오늘 또 한번 우리 병규 씨하고 저하고 의기투합 해가지고 한번 좋은 그림 한번 만들어 봅시다.
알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기다립니다.
입질한답니다. <laughs> 가겠습니다.
이건 아니다, 그지, 형님?
어른 한 마리 물어라. 밥도 먹자 임마. 병규야, 11시 반에서 1시 반 사이에 한 마리 물어야 된다. 멀리 쳐라.
예, 형님. 담배 피고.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야, 한 마리 왔어요. 야, 한 마리 오네. 야, 병규야, 왔다, 왔다. 야, 씨알 좋다. 아, 씨알 좋습니다. 이야. 멀리에서 문다 그랬죠? 제가 멀리에 있는 게. 와, 좋다. 와, 안 뜬다.
우와, 육자입니다.
육자나 이거.
육자, 육자.
육자 안 된다.
와, 조류가 있어서 안 돼요.
니 터져 보면 씨, 니 거기서 터져 보면 니 빰땡이 맞는데. <laughs> 병규야, 일로 온나, 일로.
조류가 있으니까.
요래 뜰게. 자, 올린다. 오케이. 떨쳐, 떨쳐. 뭐고? 떨치고 봐줘, 번호. 고기 들어가도 안 했는데, 니 그 어디 묵었는갑다.
육자입니다.
육자 안 된다.
육자 됩니다, 형님. 무조건 육자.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라.
야, 여기
육자입니다. 육자입니다. 육자입니다.
뜰채 사주세요.
<laughs> 와, 육자다, 육자, 육자.
형님, 육자입니다, 형님. 육자입니다. 진짜 육자입니다.
와, 육자입니다, 육자. 대박! <laughs> 한 방에 좀 멀리서 물 것 같았어요. 조류가 세도 좀 멀리 노린 게 적중한 것 같습니다.
60 무조건 넘습니다, 형님.
63.
예, 60 무조건 육자.
손으로 재보니까 거의 한 6자 정도 되는 것 같네요. 방생해야 되겠습니다.
어디에요, 형님? 어디에요, 형님?
<laughs> 와, 할 말이 없네요. <laughs> 병기야.
제가 온대 했지.
<laughs> 동생이 점지해 줬습니다. <laughs> 와, 딴짓 하고 있었어요. 동생이 봤어요. 한 줄 돈이 많아가지고 월말이라서 돈 계산하고 있었는데 바로 치고. <laughs> 아이고. 야, 육자입니다, 육자. 야, 좋네요. 예! 릴에는 이렇게 메다방이 있잖아요. 이게 뭐 날아가는 거리의 메다를 뭐 보기 위해서 물론 만든 거지만은 메다방도 중요하지만은 자기가 떨어진 위치, 채비가 떨어진 위치, 내가 뭐 여기 메다방 기준으로 30m가 다 걸린데 거기서 미끌림이 발생을 했어요. 그러면 30m 못 간 지점에 채비를 던지면 돼요. 거기에 좋은 바닥을 찾아가지고 탁 던지면 되거든요. 제 같은 경우에도 금방 돌돔을 잡을 때 한 40m 조금 그 정도의 미끌림도 생기고 이 바닥도 좋지 않았어요. 그러면 한 40, 한 2, 3m, 4, 5m 여기에 그냥 안착을 시키자 싶어 가지고 거기서 오면서 대충 메다방을 보고 한 45m 지점에 딱 되게끔 맞춰 가지고 해놓은 게 조금 주요한 것 같습니다. 물론 선장님하고 우리 병규가 저한테 이 자리를 양보를 해줘 가지고 뭐 잡았지만 그래도 이런 조그마한 노하우도 무시 못하는 노하우거든요. 그러니까 꼭 미끌림이 발생하는 데를 고집을 하지 마세요. 미끌림이 너무 많이 발생을 하면 조금 더 멀리 치면 돼요. 그 미끌림이 걸린 지역보다 조금 더 멀리. 그렇게 해도 시간 되면 돌돔은 무니까 꼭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우리 병규가 오늘 아침에 이렇게 막걸리를 붓더라고요. <laughs> 속으로 무슨 말을 했는데 지금 와서 딱 이야기하니까 내 육자 잡고를 해주라 그랬다는데. <laughs> 믿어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laughs> 병규, 우리 동생한테 고맙게 생각해야 될 것 같은데.
낚시를 여기서 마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시간이 2시거든요. 이 자리 같은 경우에는 들물은 별로 재미가 없네요. 보니까 물이 이렇게 뻗어가는데 별로 그렇게 안 좋아요. 이렇게 마주 오는 조류가 강하지만은 그 조류에 뭐 잔입질도 있고 뭐 오늘 운 좋게 <laughs> 완전 오바리 명중으로 한 마리 했네. <laughs> 그래도 그 녀석이 육자니까 참 기분은 좋네요. <laughs> 여하튼 뭐 앞으로 뭐 돌돔 낚시를 좀 꾸준하게 해볼 생각인데 뭐 많이 사랑해 주시고 많이 시청해 주십시오. 자, 감사합니다. 자, 병규야, 고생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그래, 고생했어. <laughs> 야, 니 진짜 오늘 니 때문에 오늘 막 복 받은 날이다, 야.
뵙겠습니다.
자주 보자. <laughs>
이런 회를 처음 먹어봐서 간이 맛있다고 하던데 간 살려주세요. 오, 네, 네네네네.
이런 거는 횟집에서 먹으면 100만 원이에요.
맞아요?
아, 오늘 우리 회식하고 있어요. 아, <laughs> 기분 좋네. 야, 이렇게 다 보여줘야 돼.